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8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8장 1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아멘. 포로시대의 예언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나라가 망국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 그 길을 한 20년, 30년, 70년을 내다보면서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우리 여기 믿음의 어른들은 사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있으면 참 복된 걸 미리 알아요. 또 때로는 우리 아이들이 말씀 벗어나거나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삶으로 살면 애통해 할 줄 알아요. 그게 바로 예언적인 안목입니다. 안목. 세상에서는 이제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도 좀 돈 많이 벌고, 어떻게 살아도 인기 많아지고, 어떻게 살아도 명예가 많아지는 어떤 그런 성공지향적인 보여지는 것을 중점을 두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성공지향적이보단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게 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바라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가, 이것을 볼 줄 알아야겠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나라가 파멸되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가운데 놓인 것을 미리 예견하면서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슬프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아파하고 있는데, 예레미야는 아직 그 귀 속에 이방 나라의 압제가 들어와서 멀고 먼 땅으로 포로로 끌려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그 사람들의 앞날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시온에 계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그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각한 우상, 이방 사람들의 헛된 걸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무엇인지를 이렇게 알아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세상적으로 마음대로 사는데 이게 하나님 아파하는 것인 걸 모르면 참 장님인 거죠. 장님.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참 복된 것이겠죠. 예레미야는 이제 이 백성들이 추수할 때가 되어서 수확의 풍성함을 경험해야 될 때, 아이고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구나, 온몸에 성한 데가 없구나 하면서 아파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가 아프면 같이 아파하잖아요. 근데 영적인 부모들은요, 몸의 아픔도 내 아픔처럼 여기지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면 같이 아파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이가 뭐 성적을 잘 받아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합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성적이 잘 나왔어요. 그러면 어이구 잘했다 그래야 돼요? 너무 땅을 치면 아파해야 돼요? 아파해야 되죠. 뭐 저도 정확한 내막은 모르지만 삐뚤어진 잘못된 부모들 중에는 뭐 아이들이 시험 잘 보게 하려고 뭐 불법적인 방법도 동원해서 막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며 세상의 문화에 따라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조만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겠다 하면서 내다보며 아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백성들의 잘못된 행태, 잘못된 모습을 치료할 길은 없는가? 회복시킬 방법은 없는가? 요 다음 구절 말씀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22절 말씀. 길르앗에는 치료제가 있지 않는가? 치료제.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않는가? 그런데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민고. 유명한 의사가 있는데, 치료제가 있는데 왜 치료를 받지 못할까요? 어디가 아픈지 명확히 진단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유명한 의사, 좋은 치료제가 있는데 그 상처를 어떻게 진단하고 있었냐면, 백성들이 우상 섬기는 거, 하나님 멀리하는 거, 이거를 가벼이 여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노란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내 백성의 상처를 가벼이 여기면서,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어떤 은유가 있냐면 아이가 이렇게 거짓말을 한번 한 걸 가지고 아유 그럴 수도 있지 가볍게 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거짓말하기보다 정직함으로 손해보거나 책망받는 게 훨씬 유익하다는 걸 가르칠 수 있는 부모는 에이, 거짓말 그거 별거 아니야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 중하게 여기죠. 도둑질, 거친 행동, 하나님 미워하신 세상의 어떠한 유행들, 그것들을 가벼이 여긴다면 아 괜찮아, 평강할 거야, 별일 없을 거야 하니 백성들의 상처와 질병은 치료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죄를 다룰 영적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선지자들 중에도 거짓 선지자가 많아서 그 백성들의 죄를 다루기보단 기복신앙을 다루고, 백성들의 영적인 성장을 다루기보다는 세속적인 욕구를 추구하게 하니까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죄성을 무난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 까닭은 16장 14절, 8장 11절 바로 앞구절에 동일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자, 3, 4살짜리 어린아이부터 60, 70된 큰 자, 어른들까지 다 인생을 탐욕스럽고 욕심부리며 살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야 되는 선지자나 주님께 예배드리는 제사장이나 다 거짓말을 행하고 있구나. 그러니 백성들에게는 죄를 다룰 수 있는, 악함을 다룰 수 있는 것이 없고 상처를 가벼이 여기면서 아유 잘 될 거예요, 평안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어떠한 유명한 의사가 있어도 어떠한 탁월한 치료제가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치료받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선지자였을까요? 바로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온전히 진단하려고 애를 썼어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죄를 다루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선포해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죄악상을 다루지 않고 하나님의 평안을 선포해요. 그러나 예레미야는 백성들의 죄악을 다루지 않고는 평강과 치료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참 분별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런 도구이죠. 그런 안목이죠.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주님 어찌하여 우리를 치료해 주지 아니하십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평강, 그것도 느껴지지가 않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운 마음만 지금 생깁니다. 그래요. 어떤 때는 예레미야가 이렇게도 말해요. 우리 백성들의 상처가 너무나 심각하여서 낫지 않고 있습니다. 목말라서 멀리서 시내가 보여서 막 뛰어가서 물 한 잔 먹으려고 봤는데 물이 어떻게 돼 있어요? 물이 말라 있어서 속이는 시내같이 주님을 향하여 막 달려나왔더니만 주님 날 뭐 속이는 거예요? 우리 백성들의 아픔과 상처는 어찌하여 치료가 되는 것입니까? 예레미야는 가슴 아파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들의 그런 어떠한 연약함을, 죄악을 다룰 때 예레미야처럼 신중하게 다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교 가는 것도 중요하고 뭐 학원 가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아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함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조력을 해야 돼요. 예레미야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너의 상처는 고칠 수 없다. 너의 부상은 너무나 심각하다. 너가 받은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 이게 어찌하면 좋으라는 거죠? 어찌하면 좋으라는 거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 미워하시는 삶, 하나님 싫어하시는 삶, 하나님 안 기뻐하시는 삶을 살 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때로는 코너에 모세요. 그럼 그때 우리가 그 육신적인 아픔, 이생적인 어떠한 괴로움으로 인하여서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들어주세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렇게 하십니다. 주님이 그 부르짖음 가운데 물어보시죠. 너는 어찌하여 상처 때문에 부르짖나? 너의 고통이 심하냐? 그래, 너의 악행이 많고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강력하게 부르짖다 보면요 반드시 죄가 깨달아져요. 그 죄는 세상에서 말하는 뭐 그런 죄가 아니에요. 성령이 깨닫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내들은 남편을 한번 흘겨본 것만으로도, 남편은 아내를 한번 나무란 거 그 하나도 심각하게 깨닫게 하셔서 그거를 토해내게 만드세요. 세상에서 보면 남편 째려보고 아니면 아내를 꾸지람하는 거 대단한 거예요. 커피숍에서 다반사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커피숍에서 부부지간 <clears throat> 동기 모임 할 때도 아, 왜 그래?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왜 그래가 내가 그 배우자에게, 내가 나의 자녀에게, 내가 나의 부모에게 부끄러움을 끼쳤다면, 속상함과 정말 자존심을 그렇게 다치게 했다면 성령께서 우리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내 고통이 심하고 내가 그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내 악행과 죄의 허다함으로 그렇게 한 것이라. 우리가 그런데 그때에도 부르짖지 않으면요, 죄송하지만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알게 되었도다 라는 시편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고난이 있을 때 부르짖지 아니하면 정말 고난이라는 포장 안에 은혜의 선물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선물을 걷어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약함이 생기고 괴로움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주님께 부르짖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다 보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17절 말씀 뭐라 그러세요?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원래는 고칠 수도 없고 처방도 없고 약도 없고 도무지 세상에 방법은 없었으나 주님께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다 보니까 뭐가 확인되냐면 성령께서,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이 양심이 아니에요. 어떤 이단에서 양심이, 성령을 양심이라는데 성령 양심이 아닙니다. 양심은 내 마음에 있는 게 양심이고 성령은 외부로부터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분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그 정말 밝은 이 조명 같은 빛을 쫙 비춰주셔서 내가 깨닫지 못했던 나의 죄악, 나의 허약함, 나의 모남, 나의 불합리함, 나의 경건치 못함, 나의 어리석음을 그대로 깨닫게 하세요. 그때 그 상처, 그 아픔, 그 질병으로부터 새살이 싹 돋아나게 하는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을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래요. 그래서 말라기 말씀, 선지서 중에 가장 마지막에 적힌 말라기 말씀, 노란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려니. 치료제가 없었지만 의사도 없었지만 처방전도 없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부르짖을 때 우리 속에 있는 질병과 상처와 아픔과 연약함들이 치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는 것처럼 병든 자에게 쓸데있는 것처럼 주님은 누구를 부르러 오셨어요? 죄인을. 그러면 주님의 부름받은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는 거죠. 그 죄의 죄목은 세상에서 다루기에는 너무나 소소하고 사소한 것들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러한 죄를 온전하게 맡겨드릴 때 주님이 심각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예레미야는 그걸 봤던 거예요. 아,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받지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길르앗에 유황이 있고 아주 유명한 의사가 있어도 고침을 받을 수가 없구나. 우리가 오늘 이 밤에 포로 시대에 예레미야가 있었다면 오늘 시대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빛을 비춰주시고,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러시고 내가 빛이라 그러셨잖아요. 빛, 길, 또 우리의 부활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심령에는 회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